안녕하세요. 2월입니다. 벌써 2월 2일 목요일입니다. 참 날짜가 빨리 지나가서 1월은 후딱 다 지나가고 2월이네요. 2월달 이제 봄이 곧 오겠고 활기차게 즐거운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시작해 봅니다. 염자꽃이 꽃대들이 다 물어가지고 이제 예쁘게 꽃 필 일만 남아 있습니다. 얘는 완전 대품입니다. 목대가 굵은 아주 대품. 여기는 블랙 캐시미어 철화 군생 대품이에요. 색감이 아주 예뻐졌습니다. 얘는 이름 까먹었다. 있어요. <laughs> 아프리카인데. <laughs> 이거는 중창고, 아주 얼굴이 큰 대품 아이죠. 미니벨 금도 색감이 아주 예쁘고요. 신동도 합식인데 꽃대들 많이 물었습니다. 이제 꽃이 좀씩 피기 시작을 했어요. 여기도 아주 꽃대가 꽃이 다 피면 아주 화사하게 예쁠 것 같아요. 레티지아도 새빨갛게 물들고 홍옥들도 아주 빨갛게 물이 잘 들었습니다. 이거는 손님 거 방울복랑인데요. 아주 큰 대품이죠. 요것도 꽃피는 염자인데 요 아이는 근데 꽃이 없어요. 꽃이 안 보여요. 꽃이 언제 피려고 그럴까요? 꽃이 없어요. 이 아이는 그린스완입니다. 그린스완. 그린스완 지름 18cm 정도 되고요. 아주 쭉쭉 뻗은 멋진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린스완은 살짝 빨간 라인의 맑은 얼굴이 멋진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아르나체입니다. 아르나체 12,000원 아이. 이 아이는 기선옥 10,000원 아이입니다. 얘네는 슐코레부티아. 슐코레부티아는 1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무자왕관용은 하나 남아 있어요. 얘는 크면 여기 솜털 얼굴, 머리 왕관을 크게 안고 점점 더 커지는 멋있는 아이입니다. 무자왕관용 18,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또 기선옥 10,000원 아이고요. 얘네는 소송록 3,000원씩입니다. 사각분이나 동그란 분에 잘 심어서 키우시면 분재 같은 모습을 하는 아이지요.
이 아이는 매직 초코입니다. 매직 초코. 요즘 이렇게 초콜릿색으로 안에가 물드는 아이들이 인기가 짱이네요. 매직 초코 8,000원이고요. 요거는 미니마 오두군생 미니마 7,000원입니다. 얘는 딥레드라고 하고요. 아주 빨갛게 이쁘게 물들었죠? 딥레드 8,000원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원종 티타놉시스, 원종 티타놉시스도 8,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아이스 핑키고요. 수입이에요. 그래서 밑에 뿌리가 다 정리가 돼서 말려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뿌리 내려야 되고요. 아이스 핑키 지름이 약 20cm 정도 되는 대품입니다. 20,000원이에요. 아이스 핑키 아주 다 잘 키워가지고 들어온 아이라 예쁘죠? 얼굴도 7개 7두 군생이고요. 한몸 목대 군생입니다. 아이스 핑키 20,000원이고요. 별의 눈물 백화입니다. 별의 눈물 백화, 얘는 8,000원씩 드립니다. 많이 키워갖고 자, 착하게 착한 가격에 나왔습니다. 백화는 적화보다 이렇게 줄기로 커서 목대 줄기들이 보이는 그런 아이고요. 하얀 꽃이 핍니다. 별의 눈물 백화 8,000원이고요. 얘네는 샤이어스 호빗이라고 합니다. 샤이어스 호빗이라고 하고, 호빗하고 또 어떤 아이하고 교배를 시킨 것 같아요. 샤이어스 호빗은 이게 30,000원씩입니다. 이렇게 우주목 같은 그런 이렇게 특이한 얼굴도 보이고, 이파리가 이렇게 꼬불꼬불 넓적한 이파리 모습도 보이고 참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샤이어스 호빗 30,000원씩입니다. 남봉호 금입니다. 남봉호 사이즈는 50원짜리 동전만큼한 그런 작은 사이즈예요. 남봉호 금이 이렇게 작은 사이즈는 진짜 구하기가 힘들어서 가격은 50,000원씩입니다. 남봉호 금, 그래도 금은 예쁘게 잘 들어갔습니다. 남봉호 금 5만원씩이고요. 50원짜리 동전만 합니다. 이렇게 멀리서 보면 작아 보이고 요거를 하나씩 가까이 보이게 작 찍으면 커 보입니다. 화면에서는. 그걸 감안하세요. 약 1.8 정도씩 그 정도 됩니다. 센치로 말하면 잘 못 하시고 못 이해를 하시고 이제 50원짜리 동전만 합니다. 작아요. 크지는 않아요. 근데 실생으로 키운 아이들이라 뿌리는 튼튼합니다. 파이어필라 소개합니다. 파이어필라 16,000원씩이고요. 사두 커팅 군생입니다. 얘들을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군생을 만들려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 1년 반에서 2년을 농장에서 키워야 되는데 그렇게 이렇게 시간을 주시고 키우시는 분들이 요즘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커팅 군생을 만드십니다. 파이어필라 사두 커팅 군생 16,000원이고요. 얘는 올리비아 군생입니다. 14,000원입니다. 올리비아 군생 얼굴이 엄청 많고요. 저도 뽑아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얘도 아마 커팅 군생일 듯 합니다. 근데 요즘은 커팅 군생이나 한몸 합식이나 키우시다 보면은 이 밑 흙 속에서 숨어서 크다 보면 목대들이 약해서 다 나중에 분갈이 할 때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뭐 한몸 군생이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예, 이게 얼굴이 많고 다글다글 예쁘게 키우는 게 내가 보기에 행복한 게 좋은 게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올리비아 군생은 14,000원이고요. 얘는 아프리카 라즈베리 아이스라고 합니다. 아프리카 라즈베리 아이스는 사이즈가 거의 한 20cm 정도 되고요. 아프리카 라즈베리 아이스 하나, 둘, 셋, 넷, 일곱, 열, 12개? 12두 군생 정도 되고요. 지름이 한 20cm로 완전 대품입니다. 뭐 예쁘게 커서 얘는 그대로 뭐 굳히시면 될 것 같아요. 아프리카 라즈베리 아이스 군생 24,000원입니다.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수연들입니다. 수연들이 목대도 좋고요. 목대도 좋고 애들도 얼굴이 아주 예쁘게 다글다글 잘 굳어져 있습니다. 목대도 괜찮죠? 목대들도 다 좋은 편입니다. 12,000원씩입니다. 12,000원씩.
새설 지름이 20cm 정도 되고요. 잎장이 아주 층층이 멋지게 잘 큰 아이입니다. 새설 16만원 대품입니다. 얘는 맘모스금, 맘모스금이 아주 물이 예쁘게 들었습니다. 12cm분에 하나 가득 들어있고요. 맘모스금 10만원에 드립니다. 얘는 엘크혼금, 엘크혼금은 10cm에 들어있고요. 엘크혼금은 2만원입니다. 염자 만원짜리예요. 꽃도 핑크색 꽃이 너무 예쁘게 폈죠? 핑크색 꽃이 아주 예쁘게 핀 염자 만원입니다. 키가 30cm도 넘어요. 키가 30cm도 넘고요. 목대도 좋습니다. 얘는 미조리 철화라고 하고요. 2만원 아이입니다. 미조리 철화라고 하고 약 14cm 정도 되고 2만원 아이입니다. 얘는 레드벨벳, 레드벨벳 7두 합식 했고요. 이렇게 심어놨더니 색이 아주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레드벨벳 요 4개, 7개는 4,000원씩 28,000원입니다. 예쁜 화분에다 옮겨 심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얘는 둥근잎 비치 후리대 밑에 이렇게 자구들이 빠글빠글 올라오고 크는 커팅 군생입니다. 이게 자연으로는 이렇게 되기가 힘들고요. 둥근잎 비치후리대 지름이 약 18cm 정도 되고요. 둥근잎 비치후리대 24,000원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아비유, 아비유 얼굴이 아주 큰 아이입니다. 잎장 층수도 많고요. 예쁘게 크고 있죠. 아비유 14,000원이고요. 예운분 만원입니다. 분 포함하면 24,000원 됩니다. 이 아이는 로사로아, 아주 빨갛게 물이 잘 들고 있습니다. 로사로아 3두 군생, 로사로아 3두 군생 15cm 정도 되고요. 3만원 아이입니다.
이거는 루밍 약 6cm, 5cm 정도 되는 루밍 5,000원 아이입니다. 얘는 블랙코코 5만원 군생입니다. 사두 군생입니다. 블랙코코 12cm 분에 심어져 있고 사두 군생 블랙코코 5만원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먼디철화 아주 붉고 예쁘게 빨간 손톱에 예쁜 아이죠. 먼디철화 16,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가이아 삼방금인데요. 이파리 잎장에 가서 약간씩 금이 있다고 합니다. 자세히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 가이아 삼방금으로 온 아이 24,000원이고요. 15cm 분에 심어 있습니다. 가이아 삼방금 24,000원 15cm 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얘는 아단이라고 하고요. 아단이라고 하고 지름이 거의 22cm 정도 됩니다. 아주 색감이 멋있고 포스도 아주 멋있네요. 아단 10만원 아이입니다. 얘는 시그니처 금인데요. 이렇게 지금 자구들이 막 나와요. 시그니처. 색깔이, 얘도 색감이 아주 붉은 게 굉장히 예쁘죠? 양쪽으로 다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시그니처 금 3만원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15cm 분에 있습니다. 요거는 황홀한 연꽃금 커팅 군생입니다. 황홀한 연꽃금 사두 커팅 군생 4만원입니다. 얘는 아리엘인데요. 중간에가 막 변이가 있게 크고 있어요. 아리엘 12,000원이고요. 얘는 새벽별 군생이면서 철화이면서, 자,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새벽별 군생이고요. 이쪽은 새벽별 철화가 엮여 있습니다. 새벽별 철화 군생 4만원 아이입니다. 아이고, 잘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갔습니다. 얘는 레인드랍 2두, 목대가 아주 짱짱합니다. 한 몸, 2두 한 몸. 레인드랍 14,000원 아이입니다.
점점 겨울이 깊어가고 봄이 될수록 아이들이 아주 화려한 색감으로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제 한추위도 거의 다 갔는데 오늘이 조금 춥긴 하네요. 안 춥다가 또 추우니까. 즐거운 하루들 되시고요. 이제 봄이 되면서 너무 물을 안 주셔도 안 되니까요. 물을 많이 못 주실 것 같으면은 스프레이 통에다가 식초를 소주잔 한 잔 한 잔 하고 물하고 섞어 가지고 스프레이를 촉촉하게 해주세요. 그래야 아이들이 벌레도 안 생기고 물도 좀 먹고 세수도 하고 깨끗하게 단장을 해야 벌레가 안 생깁니다. 벌레 안 생기게 잘 키워주시고요. 이제 조금 있으면 또 분갈이도 또 해야 되는데 뿌리가 튼튼하지 않은 상태에서 뽑아서 분갈이를 하고 나면 아이들이 힘들어해요. 그러니까 물을 너무 안 주면 안 되니까 말라 죽지 않을 정도로 조금씩 물을 좀 주시기 바랍니다. 예, 추워도 낮에 해 있을 때 지금 이 시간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이 시간은 한 10시 정도인데요. 이 시간 정도에 10시에서 12시 사이 정도에 해가 있을 때 물을 주셔야 물을 먹고 마르고 아이들도 뿌리도 튼튼하고 하니까 잘 관리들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